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임을 고백합니다. 말씀으로 승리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같이 한번 따라서 치유와 회복되어 세계를 품자.
치유와 회복되어 세계를 품자.
우리 말씀의 제목도 한번 따라할까요? 다시 복음 앞으로.
다시 복음 앞으로.
다시 복음 앞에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다시 이렇게 말씀으로 만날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또 이렇게 한국 방문을 잘 하고 왔습니다. 이번 한국 방문 기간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이제 회개하고 또 사명을 붙잡게 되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친구 목사님들과 선후배 목사님들, 사역자들 만나면서 회개한 부분은 뭐냐면 정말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애쓰고 있구나. 새벽 5시에 새벽 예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6시 15분인데 그것도 이제 화요일부터 금요일인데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매일 이렇게 새벽에 새벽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또 수요 예배, 주일 예배, 금요 예배, 심방 이렇게 열심히 자기 생애를 완전히 불살라서 온몸을 불살라서 목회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회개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시골교회 사역자인데 친구 목사님들 만났는데 작은 교회 할머니 할아버지 그들 모시고 또 집에까지 모셔다 드리고 또 같이 교회 와서 이렇게 또 말씀으로 양육하는 모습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양 감리교회라고 이 감리교회에서 지금 요즘에 가장 좀 이렇게 성장하는 교회 중에 하나예요. 이제 최상훈 목사님이라고 이제 케냐에 같이 계셨던 목사님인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어쨌든 케냐에 있다가 미국 LA에서 목회를 하고 또 알래스카에서 이제 목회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국에 이제 하양 감리교회라는 교회에 이제 부임하셨어요. 300명, 400명 정도 되는 교회였어요. 근데 문제가 있어서 장로님들과 집사님들과 싸우고 뭐 하여튼 교회가 시끄러웠던 교회예요. 근데 부임을 했는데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하신 게 사모님하고 10번의 예배를, 하루에 10번의 예배를 드렸대요. 20분씩, 10분씩 10번의 예배를 드리고 계속 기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면서 지금은 거기는 청년 교회가 딱 인터치 처치라고 청년부가 있는데 청년 교회라고 부르는 청년 교회가 1200명이 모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2000명이 넘게 예배를 모이는데 1부부터 5부 예배, 그러니까 모든 설교를 담임 목사님 하시는 거죠. 1부, 2부, 3부, 4부, 5부 예배까지 하나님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이제 이게 목회를 하면서 힘들다, 시간이 없다, 지쳤다, 이게 다 주님 앞에 핑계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믿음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깨닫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행기 안에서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기도하면서 왔는데 그때 주신 말씀이 이거였어요. 다시 복음 앞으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다시 말씀으로, 다시 십자가로, 다시 사명을 감당하라. 이 말씀을 주셨는데 이게 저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세계를 품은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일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다시 복음 앞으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다시 말씀으로, 다시 십자가로, 다시 사명을 감당하라.
다시 복음 앞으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다시 말씀으로, 다시 십자가로, 다시 사명을 감당하라.
그래서 이제 또 저에게 동일하게 주셨던 또 강한 하나님의 감동은 뭐였냐면 담임 목사의 자리를 다시 세우라. 이거는 뭐냐면 이 교회를 목양하는데 그동안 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이 마음에서 이 놓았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시 맡겨진 양떼를 목양하라, 목숨 걸고 사랑하라, 양육하라는 그런 말씀을 제게 주셨습니다. 열심히 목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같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제게 맡겨진 양떼를 최선을 다해 목양하라는 것은 사랑하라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섬기라는 건데 그 감당할 힘을 하나님이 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무엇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영적인, 육적인, 혼적인 힘을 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지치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영적인, 육적인 또 마음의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오늘 말씀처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다시 복음 앞으로, 다시 기도로, 다시 말씀으로, 다시 십자가로, 다시 사명으로 교회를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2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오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함과 같이. 여기서 오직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오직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따라합시다. 길은 하나이다. 이거는 뭐냐면 오직 one way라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다른 곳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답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밖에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오직 one way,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우리는 다른 것을 많이 찾잖아요. 힘들고 어렵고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방법을 찾습니다. 다른 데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직 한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복음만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고 그것이 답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것을 우리를 채우려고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복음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Return to gospel 해야 된다는 거죠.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하나님보다 내가 앞선 것을 내려놓으라는 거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또 계획이 나쁜 것이 아니고 좋은 것들을 계획할 때가 되게 많잖아요. 저는 목회자로서 교회를 이렇게 해야지, 어떤 걸 해야지, 뭐 어떤 이번에는 전도를 이렇게 해볼까? 막 이런 것들을 하잖아요. 여러분도 가정에서 직장에서 좀 좋은 계획들 세우잖아요. 근데 그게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요번에 저에게 깨닫게 하신 것은 뭐냐면 먼저 하나님께 물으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고 해도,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고 해도 하나님께 먼저 묻지 않고 하는 것은 내 계획과 내 방법이고 내 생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먼저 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이 하시도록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내가 먼저 나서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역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이라는 이 세이브라는 단어가 뭐냐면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지는 것도 구원이지만 질병에서 건지는 것도 구원이고 문제에서 해결되는 것도 구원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옆 사람에게 말해주세요. 복음이 당신을 살립니다.
복음이 당신을 살립니다.
다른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다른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한번 이거 크게 한번 고백할게요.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이게 우리 가슴에 꽉 차 있어야 돼요. 우리는 예수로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우리가 예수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만났던 분들, 그리고 사역했던 분들, 그 하얀 감리교회 그 최상호 목사님도 그렇고, 저희 누님 목사님도 그렇고, 친구 목사님들도 그렇고, 이렇게 계속 저에게 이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간증을 하는데 계속 들렸던 이야기는 뭐냐면 기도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들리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동일하게 뭐 여기 갔는데도 이 얘기하고 저쪽에 가서 또 있는데도 이 얘기를 들을 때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말씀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기도의 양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다 하시니까 무슨 기도 시간이 중요해? 중요합니다. 기도의 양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우리 오늘 박정욱 전사님 왔는데 옛날 자매가 여자친구잖아요. 일주일 동안 <laughs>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이잖아요. 여러분 다 연애해봤잖아요? <laughs> 안 해본 사람도 있나? <laughs> <laughs> 네, 안타까운 한 사람도 있긴 한데. <laughs> 아, 해봤어요? 네네네. 그런데